최강욱 의원. 정치군인과 같은 정치검사의 몰락, 그 석양에 대하여. 검사 출신들이 대선 후보로 나선 경우가 많지 않지만 한때 수구 보수진영의 대권주자 일 위를 점한 경우가 두 번 있습니다. 황교안, 윤석열이 그 사람들이죠. 김기춘, 우병우처럼 악마적 재능에 기대어 권력에 기생하는 것보다 스스로 권력을 잡겠다는 더 확실한 길을 택한 이들입니다. 황교안은 지금도 부정선거를 외치고 다니며 윤석열이 매일 망언은 올림픽에서 보이는 안산, 김우진, 우상혁 선수 같은 우리 젊은이들이 멋진 언행과 비교되며 연일 탄식을 자아내는 중입니다. 가히 우열을 가리기 어려운 시대착오적 수구 아재들이지요. 박근혜의 당선과 탄핵이 유신 독재와 박정희의 신화를 정리하는 데 큰 기여를 한 것처럼 역사의 고비에는 늘 흐름을 바꾸는 인물들이 나타나기 마련입니다. 요즘의 정치검사에 견줄 수 있는 집단으로 과거에는 정치군인이 있었습니다. 이제는 거의 잊혀진 단어가 되고 있지만 참여정부 때까지도 그 위세는 상당했습니다. 정치 권력을 스스로 창출하고 그 권력과 공생하며 국민 위에 군림하던 집단인 군부가 그 마각을 백일 하에 드러내고 몰락의 길을 자초한 데 있어 남재준 씨의 공로를 결코 무시할 수 없습니다. 이 사람은 언론에 지급한 촌지와 향응, 그리고 조직이 감싸서 일으키는 신기루에 기대어 참군인의 표상이라는 상찬을 받았었습니다. 그러나 그 민낯은 철저히 위선적이고 정치적이었습니다. 과거 장성 진급비리 수사에서 드러난 제식구 챙기기와 과도한 권력 집착, 동기생 김오랑 소령을 추모했다는 사실이 빚어낸 왜곡된 소신에 대한 착각은 향후 국정원장 재직 시 특활비 상납, 댓글 공작, 채동욱 사찰 등의 범죄를 지휘했다는 황, 확신범의 행각으로 수사를 받고 결국 수감되며 그 민낯을 유감없이 보였었지요. 그는 이후 십구 대 대선에도 출마합니다. 대표 공약은 국회 해산이었습니다. 저는 이 사람의 행각을 군검사로서 지켜보고 수사한 경험이 있습니다. 최근 벌어진 정치검찰의 준동과 놀랍게도 일치하는 면들을 기억해내며 역사의 아이러니를 실감하고 있습니다. 끝까지 자신의 수하를 챙겨 보직과 진급을 도모하는 불공정성, 권력과 제식구에 대한 집착으로 조직을 사적으로 운영하는 비민주성, 대통령의 문민통제를 거부하는 것이 정치적 중립이라며 어거지를 쓰는 반헌법성, 두목을 중심으로 기득권을 지키고자 결사옹위하는 한 줌도 안 되는 무리들의 억지, 스스로 대단한 애국자이고 지도자라고 느끼며 대통령감이라고 여기는 착각, 착각에 기대어 그들만의 시대를 꿈꾸는 조폭식 수하들의 허접한 자부심, 그 모든 사실을 외면하고 허황된 포장과 일시적 접대에 기대어 그를 빨아주기에 급급한 언론, 실체를 잘 알지도 못하면서 위선자를 영웅시하던 맹족적 수구집단 등 지금의 윤석열과 너무도 닮은 점이 많았습니다. <coughs> 정치 군인은 남재준을 마지막으로 설 자리를 완전히 잃었다 생각합니다. 물론 정치권을 기웃거리는 수구적 군인들의 행각이야 계속되겠지만 감히 국권을 잡겠다 운운하는 단계에 이르지는 못할 것입니다. 그 삐뚤어진 엘리트 의식과 상명하복에 길들여진 후진적 권력 의지를 시민들이 더 이상 용납하지 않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정치 검사는 아직 박멸되지 못했습니다. 과거 정치 군인이 누리던 위세와 대우를 그대로 물려받아 공백을 채운 뒤 별다른 전기를 만나지 못한 탓이죠. 하지만 이제는 다릅니다. 정치 검사의 두목이자 수괴라 할 수 있는 성열이 형의 수준과 민낯이, 그들이 살아가는 방식과 의식, 그리고 청탁과 방종으로 얼룩진 그 지저분한 사생활은 물론 일상화된 반칙에 기초한 특권의식에 대하여 더할 나위 없도록 낱낱이 입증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가장 수준 낮고 더러운 윤리의식을 가진 집단이 몽둥이를 들고 눈을 부라리며 시민들을 위협하던 시대는 이제 윤석열의 활약 덕분에 확실히 저물어 가고 있습니다. 남재준처럼 대선까지 출마하는 걸 보며 저는 무릎을 쳤습니다. 그래서 저는 기회가 닿을 때마다 늘 말씀드려왔습니다. 윤석열 씨는 역사적, 시대적 공로가 매우 큰 사람이라고 말입니다. 쇼는 아직 끝나지 않습니다. 윤석열과 정치검사가 보일 마지막 모습은 아직도 모두 드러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기대해 주십시오. 남재준의 몰락이 그렇듯 윤석열의 몰락은 이미 역사적으로 정해진 경로이자 필연입니다. 그 과정에서 저들이 뱉어낼 오물이 계속 쌓이겠지만 역사의 흐름 속에 모두 쓸려갈 것입니다. 한편으론 매우 뿌듯하기도 합니다. 정치 군인의 실체를 벗겨낸 저희 경험이 정치 검사의 준동을 뿌리뽑는 작은 홈이라도 될 수 있을 거라 믿기 때문입니다. 아직은 먼 길입니다. 하지만 분명 끝이 보입니다. 우리는 반드시 이길 것이며 그렇게 우리는 선진 민주국가의 반석 위에 당당히 올라설 거리라, 것이라 믿습니다. 윤석열 씨의 분투를 기대합니다. 상극이었던 황교안 씨보다는 더 질기게, 더 노골적으로 그 민낯을 아낌없이 드러내 역사적 소명을 완수하시기 바랍니다.
남재준 씨처럼 중도에 포기하는 아쉬움도 남기지 말아주시길 바랍니다. 누구보다 당신의 속셈을 잘 아는 제가 진심으로 성원하며 함께 하겠습니다. 혹시 기회가 된다면, 그리고 정치 군인과의 비교가 마음에 들지 않는다면 언제든 제게 토론을 청할 권리를 드립니다. 귀달린 생명체라면 쉽게 알아들을 수 있는 여러 사례와 제가 알고 있는 당신의 행각을 통해 아주 쉽고 자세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대선 출마라는 패가망신의 길에 들어섰다고 당당히 설파하는 당신의 기개가 결코 위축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일본 정권과 우익 세력도 자신들의 주장을 정당화시켜준 당신을 고마운 존재라며 열렬히 응원하고 있는 것으로 압니다. 부디 바쁜 일정에 지치거나 몸 상하지 마시고 거만한 행동과 막가는 발언을 멈추지 마십시오. 짜이요 최강욱. 윤석열, 대체 이 사람은 말 많은 반기문인가? 안철수 파시스트 버전인가? 아님 비신자 황교안인가? 최강욱 열린민주당 대표.